소련, 북한 뭐 이런 것들을 엮어가지고 화해시키는 데탕트 외교라는 걸 펼칩니다.
음.
그러니까 갑자기 공산주의와 서방 민주주의 진영 간의 엄청난 대결이었는데 냉전 시대가 풀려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불행하게도 공산권 선교 헌금이 안 들어옵니다.
아.
그래갖고 미국에서 그 두 단체가 경영난에 빠져갖고 통폐합해버립니다. 근데 각각 서울에다가 방송국 두 개를 만들어놨는데 이건 어떡하지 할 때 통합해서 운영해라 니들도 라고 할 때 그걸 통합하고 그런 운영 책임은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김장환 목사죠. 그로부터 52년간 그 방송을 사유화하면서 자기가 마음대로.
아. 네. 아, 그래요?
우와.
노조도 없어가지고 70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노조 만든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와.
와.
여직원들은 바지를 못 입게 돼 있습니다.
우와.
어.
왜냐하면 싫어하시니까.
아.
말씀드린 대로 대북 공산권 선교의 어떤 열정을 갖고 있는 미국 단체들이 지지하고 있고 거기에 얽힌 교단들이 지지하고 있고 미국의 가장 큰 주류 교단이 침례교인데 침례교 목사고
네. 네.
그렇죠.
나중에 침례교 세계협의회 회장도 하시고 근데 카터 대통령의 친구예요.
어.
빌리 그레함.
빌리 그레함.
네네.
빌리 그레함 집안하고도 친해서 빌리 그레함 집안의 아들들은 또 트럼프하고 좀 다 그 측근들로 가 있고 박정희 대통령부터 그다음에 전두환
네.
전두환
대통령은 뭐 뛰어가서 인사부터 할 정도로 쿠데타 한 다음에 그러니까 박정희, 전두환, 이명박, 박근혜를 지나서 심지어는 문재인 대통령까지
와. 와. 네.
네.
트럼프한테 줄을 대야 되는데 당최 막막하니까 김장환 목사한테 부탁을 해서 트럼프 밑에 있는 빌리 그레함 목사의 아들을 통해서 어떻게든 줄을 대가지고 남북미 대화를 갖다가 끌어가기도 한.
네. 네. 와, 그래요?
그러니까 정치인들 보기에는 일단 정치를 하려면 저 양반한테 가서 인정을 받아야 돼.
와.
그다음에 저 양반이 한국교회의 원로회의의 의장격이란 말이죠. 쉽게 얘기하면.
와.
그러니까 한국교회의 지도자가 되려면 김장환 목사의 인정을 받아야 돼. 그럼 정치인 입장에서는 한국교회의 도움을 받으려면 김장환 목사의 승인이 있어야 되고 정치로 나가가지고 권력자들하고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도 김장환 목사의 승인이 있어야 되고.
와. 최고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되기 전에 후보도 손바닥에 왕자 써가지고 주술을 하다가 문제가 들켜가지고 문제가 되니까
네.
찾아가고.
예, 또 찾아가요.
김장환 목사한테 찾아가서 기도해달라 그러고 성경책 하나 받아가지고 이 성경은 그냥 성경이 아니야.
예. 예. 어.
김장환 성경이지.
네, 그거 자랑했어요.
성경은 다 같은 성경이지 김장환 성경은 뭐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예, 그거 자랑했어.
예.